안녕하세요, 김한성입니다. 오늘 그 바이두 볼 건데요. 바이두 사이트 한 번도 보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. 한번 봅시다. 바이두가 대체 어떤 사이트인가. 바이두가 보시면은 구글 비슷하게 생겼어요. 음, 이거를 번역기로 한번 돌려봅시다. 그러면은 보면은 요런 식으로 돼 있고 구글이랑 비슷하죠? 중국어에서 한국어로 바뀌니까 자신감이 생기죠? 어, 한번 봅시다. 내용 이렇게 보면 어떤 식으로 있냐면 그 구글이나 네이버랑 똑같아요. 이거 또 번역으로 봐야지 또 중국어 나오면 자신감 떨어지죠. 아, 보면 별거 없잖아요. 한국어 다 나온 상태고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하는 거고, 중요한 건 한국인이 그 접속이 이게 있어요. 그 젊으신 분들은 네이버 들어가는 거고, 나이 든 양반들, 아 젊은 사람들이 아니라 내가 생각할 때 한 이십 대 중, 아, 후반부터 삼십 대, 사십 대까지는 네이버를 자동적으로 들어가고, 어, 한 사십 대 이후 그분들은 예전에 다음이, 다음 메일이 맨 처음에 생겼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, 보면 뭐 이런 거죠. 뭐 이런 게 있고, 영상 한번 봅시다. 어. 이렇게 보니까 뭐 그냥 똑같죠? 검색 엔진이지. 근데 중요한 건 이거를 만들려면은 쉽지가 않아요. 예. 보면은 뭐 이런 것들이 있고, 어. 이런 거 나오니까 또 재미가 없네. 가수 한번 검색해 봅시다. 가수, 가수. 이 와중에 심슨 귀여운 거 실화임? <laughs> 귀엽네요. <laughs> 어. 지금 보면 요런 것들이 있고, 바이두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냐면 그게 있어요. 바이두 자체에 광고 시장 같은 게 있고, 이런 이미지들 같은 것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상당히 잘 만들었고 속도도 빠릅니다. 지금 이게 중국에 있잖아요. 근데도 속도가 지금 빠르죠. 어. 중국을 무시를 못하는 게 이런 기술들을 지금 돈 퍼부어가면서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.
어, 이런 분들은 또 이쁘네. 뭐 아무튼 이런 식의 것들이 이제 있다 보니까 여기에 광고라든지 뭐 등등등 이제 기술 관련된 거, 그냥 느낌이 그냥 구글, 구글 네이버 정도 느낌이에요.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런 거 하오 일이삼 같은 경우에 보면 하오 일이삼 닷컴 들어가면 이것도 커뮤니티 사이트인데요. 음, 이게 어떻게 보면 알리바바 뭐 이런 것도 있고, 어떻게 보면 여기 있는 게 중국의 언론이라든지 뭐 기사글이라든지 그런 게 다 적용이 돼 있는 거거든요. 그냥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구조도 똑같은 거고. 어, 일단은 카톡이 지금 계속 오는데 뭔가 보내시는 거죠. 일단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한상이었습니다.